집에서 부업으로 백만 원 더 벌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저처럼 부업을 갈망하셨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부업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 부업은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컴퓨터 한 대가 월 백만 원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 엄청나죠? 많은 사람들이 부업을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큰 관문이 있는데 바로 새로운 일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 감정을 먼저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새로운 일들은 경쟁도 적고 수입을 벌어들이기에도 유리한 구조인 경우가 많은데 게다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부업은 사람들이 대부분 모르고 있는 부업이거든요. 제일 먼저 검색창에 코스닥을 검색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을 확인해 보시고 곧바로 나스닥을 다시 검색해 보세요. 가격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저희는 바로 이 나스닥을 이용하는 겁니다. 나스닥은 세계 각국의 장외 주식시장의 롤모델입니다. 우리나라의 코스닥 역시 나스닥을 모델로 했고요. 대표적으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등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기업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나스닥, 즉 미국 지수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여러분은 보통 투자라고 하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거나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어려운 분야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시장의 규모가 커진 만큼 집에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낮아졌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걸 활용할 거예요. 나스닥의 가격이 현재보다 올라갈 것 같다면 시장가 매수를 클릭하면 되고 가격이 현재보다 내려갈 것 같다면 시장가 매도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상승의 기준과 하락의 기준을 파악하는 방법만 알면 되는데 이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아참, 추가로 숙지해 주셔야 하는 게 이 나스닥을 활용할 때는 가격이 하락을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하고요. 미국 지수는 굉장히 빠른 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돈으로 장기 투자하는 것보다 적은 돈으로 짧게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본업을 지키면서 시간 제약 없이 할 수 있는 부업거리를 갈망하던 사람들에게는 가장 현실적인 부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재테크형 부업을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에게는 어렵지 않은 내용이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내용에 흥미는 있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대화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연락해주시면 다운로드 방법과 기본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반응이 좋다면 추가적인 꿀팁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